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내년 사월 칠일 치러질 서울시장 보궐선거 예비후보 등록이 팔 일 시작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우상호, 박주민 의원 출마가 확실시되는 가운데 국민의힘당에서 이혜원 전 의원, 조은희 서초구청장, 박준희 전 송파구청장에 이어 김선동 전 사무총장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김 전 총장은 십 일 서울시 마포구에서 열린 제십육 차 더 좋은 세상으로 정례 세미나에서 정식 예비등록 사실을 밝히며 서울시 청년과 무주택자 주거 안정을 위해 이십 평형 아파트를 삼억 원에 공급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또한 내년 재보선 경쟁력으로 민생 분야 삼 대 공약을 제안했습니다. 서울시가 천 원을 보조해 시급을 구천 원으로 만드는 최저임금 지원제, 만 육십오 세 이상 일 가구 일 주택 종부세 면제, 팔조 원 규모 소득 양극화 개선기금 마련 등입니다. 김 전 총장은 최저임금 지원제에 대해 최저임금은 보장하고 업주 부담은 낮출 것이라며 서울 시민 팔십 퍼센트 정도가 종사하는 자영업, 소상공인, 중소기업, 벤처기업 등 사 대 업종에 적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일 가구 일 주택자 종부세 면제에 대해서는 재정 추계를 해보니 이천억 원 미만으로 해결이 가능하다며 은퇴 세대 주거 문제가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에서 종부세 면제가 안 될 경우 재산세를 감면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세금 걱정 없이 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소득양극화 개선기금 마련과 관련 사용하고 남은 세수와 불필요한 지출 등을 모아 총 팔조 원을 마련하고 재원으로 최저임금 지원 등에 사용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십 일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위원회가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심의를 중단했습니다. 징계위는 오늘 십오 일 속개할 예정입니다. 징계위원회는 십 일 오전 열 시부터 약 아홉 시간 동안 심의를 진행했습니다. 진행 절차와 징계위원 기피 여부 등을 놓고 논쟁이 길어진 만큼 결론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이에 대해 법무부는 혐의가 여섯 가지나 되는 데다 윤 총장 측이 이정화 대전지검 검사를 추가 증인으로 신청하면서 기일을 다시 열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징계위는 십오 일 속개 예정입니다. 징계위는 심의에서 윤 총장 측의 위원 기피 신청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다만 증인을 채택해 윤 총장 측 방어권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추가 증인 신청이 받아지면서 십오 일에는 증인 여덟 명에 대한 신문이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십오 일 징계위는 증인 신문과 특별 변호인단 최종 의견 진술, 위원회 토론과 의결 절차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진술 과정에서 새로운 증거나 반증이 나올 수도 있어 사실상 여덟 명의 증언과 반증이 징계의 향방을 가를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징계 의결은 출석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이뤄집니다. 징계 이유가 없다고 판단할 땐 무혐의로 의결하고 사유는 인정되나 징계 처분은 타당하지 않다고 판단하면 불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검사 징계법에 따르면 감봉 이상 징계를 의결하면 법무부 장관이 제청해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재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최근 뉴욕타임즈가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불신을 키운 탓에 연내 백신 승인이 어려워졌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국내 생산 및 도입이 지체될 가능성은 낮다고 전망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임상시험 부작용을 늑장 보고하면서 에프디에이와 문제로 인해 연내 백신 승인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측은 십 일 임상시험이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면 내년 하반기에나 백신을 공급할 수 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도입 시기가 늦어지는 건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상원 중앙방역대책본부 역학조사본부단장은 십 일 장례 브리핑에서 국내 도입 생산이 지체될 가능성은 낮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과 다른 경로로 백신을 확보할 예정이며 국내 생산이 가능하고 이미 아스트라제네카와 일정한 협약도 해뒀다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가운데 정부와 계약까지 완료된 것은 아스트라제네카가 유일합니다. 결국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사용 시기는 임상 삼 상 결과에 따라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 단장은 정확한 시기를 예단하기 어렵지만 현재 임상검사 속도를 감안하면 너무 늦지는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십일월 임상 삼 상 시험 중간 결과가 보고된 상태이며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를 시작으로 단계적으로 백신을 국내에 도입할 예정입니다. 한편 에프디에이 자문기구인 백신생물의약품 자문위원회는 오늘 화이자 백신에 대한 긴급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연일 칠백 명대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오늘 코로나십구 방역의 현주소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 토론회에서 어떻게 연대하고 리더십을 만드느냐가 우리 모두에게 남아있는 숙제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방역 확대와 병상 확보, 백신 도입 등이 정부의 숙제라면 감염 생활 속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외출 자제 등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것도 우리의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